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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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성육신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그 예수님의 사역과 활동을 통해서 점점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예수님은 강력한 힘이나 권세가 아닌 바로 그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제자들이 기대하는 그러한 정치적이고 또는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그런 나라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실현되어지는 바로 그 나라를 예수님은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에서의 일어날 일을 미리 준비하게 하시며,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정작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순종하지 못하는 자신을 변명하는 것에는 너무나도 익숙합니다. 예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면서도 정작 그 심판의 무거움과 철저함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어떻게 요행스럽게 그 심판을 피할 것이라고, 또 자신에게 맡겨진 그 주의 사명과 은사에 대하여 그냥 넘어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면 그분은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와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에 대한 그 결과를 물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느냐고 물으실 것입니다. 명목상 그리스도인으로, 그래서 주님을 사랑한다고, 그러나 그 말씀에는 순종하지 못하고 예수님 다시 오신다 말하지만 그 심판의 철저함을 준비하지도 못하는 그런 명목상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말고 신실하고 충성된 주님의 종으로 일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주님 오실 때 우리에게 신실하다고, 착하다고, 충성되다고 우리를 인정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영광과 권세에 우리 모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이 세상의 그 어떤 영광과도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그 사실을 아냐면 바로 예수님이 그것을 위하여 죽음도 마다하지 않은 것이에요. 이 세상 영광을 준다고 예수님을 유혹하는 그 사단의 그 유혹과 시험에도 예수님은 결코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리는 영광과 그 권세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하늘의 것은 결코 세상의 것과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주님 앞에 서는 날 그 순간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그것을 신실하게 충성되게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